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친절티비의 리뷰한 남자 카인데스 김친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역시나 리뷰 영상이고요. 오늘 무엇을 리뷰할 거냐? 오늘 리뷰하는 피규어는 제가 정말 궁금했던 시리즈이기도 하고 어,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 의외로 리뷰가 많지 않은 그런 제품을 가지고 와서 오늘 리뷰를 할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를 무엇을 할 거냐? 짜잔, 바로 굿스마일에서 발매를 한 팝업퍼레이드 노 건즈 라이프의 이누이 쥬조 피규어를 리뷰를 할 겁니다. 자, 이 시리즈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약간 굿스마일의 어, 시장 공략을 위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그러니까 굿스마일이 요즘 트렌드, 요즘 트렌드가 뭡니까? 저가의 고퀄리티 피규어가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그렇게 해서 타이토도 그렇고 반프레스토도 에스프레소라는 에프, 에스프레소인가? 라는 좀 고가, 그러니까 고가는 아닌데 고퀄리티 제품을 많이 내놓잖아요. 그래서 굿스마일, 이제 피규어 회사인 굿스마일 컴퍼니도 이 전략에 맞춰서 저가인데 고퀄리티를 자랑하는 그런 피규어 시리즈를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팝업퍼레이드 시리즈입니다. 자, 그래서 이 피규어로 말씀드리자면은 그 시리즈에서 가장 최근작, 그러니까 최근 입고된 제품이고 어, 개인적으로 많은 분들이 리뷰를 안 하실 것처럼 생긴 그런 캐릭터예요. 얘가 뭐냐면은 노건즈 라이프라는 만화가 있는데 그 작품 속에서 등장하는 이누이 쥬조라는 이제 개조인간 같은 느낌의 약간 사이보그인데 이 작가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은 메카닉, 메카닉을 굉장히 잘 그립니다. 그래서 주인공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가 총으로 되어 있어요. 총머리, 총대가리, 그러니까 총머리입니다. 근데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어서 구매를 했고요. 게다가 제 이 작품을 굉장히 재밌게 봐가지고 음, 약간 뽕이 차서 네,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박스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박스는 보시다시피 역시 굿스마일답게 상당히 고품질로 되어 있어요. 확실히 저가형이지만 어, 나름 신경을 많이 써준 게 보이고 전체 투명 아크릴 약간 알터 포장 방식과 살짝 비슷한 느낌인데 알터의 저가형 느낌으로 보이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에 팝업퍼레이드 굿스마일 컴퍼니 쥬조 이누이 name 이렇게 되어 있네요. 명찰처럼. 그리고 여기 보면 노 건즈 라이프, 그리고 중간에 영어가 있는데 뭐라 적혀 있냐면은 에스에프 하드보일드 The Gunsmoke 드, Delights 뭐 뭐야 이거 뭐 요즘 에스에프 하드보일드 장르래요. 죄송해요, 영어를 몰라가지고. 또 또 또 또 또 고양이가 또 또 또 네 라고 되어 있고 측면에는 뭐 딱히 크게 보여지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개봉을 해서 안에 있는 내용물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oughs> 원래 가장 빨리 구하고 싶었던 제품은 고블린 슬레이어를 처음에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 재고가 좀 없고 프리미엄이 살짝 붙었어가지고 뭐 그때 구매를 못했는데 마침 이 노건즈 라이프라는 작품을 되게 재밌게 보고 나서 마침 입고가 됐다고 하길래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박스가 투명하니까 고양이도 다 보이네요. 아주. 내려가.
맨날 리뷰만 찍으면 이제 난리야. 어? 내가 이내 자는 시간에 찍으려고 새벽에 일부러 촬영하는데, 응? 아주 난리야, 아주. 죄송합니다. 자, 바로 개봉을 하자면, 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뭐, 오, 냄새 되게 기분 좋은 냄새가 나요. 음. 그리고 플라스틱 블리스터에도 테이프가 붙어 있으니까 테이프도 잘라주도록 할게요. 음. 자, 이쪽에 테이프가 있으니까, 자, 안에 포장은 이런 식으로 비닐 포장과 어, 비닐 포장으로 되어 있는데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음흠. 자, 본체인데 음, 이렇게 비닐을 벗겨주고, 여기 보이시는 목, 목의 이염 방지 비닐은 머리를 뽑아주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 <laughs> 근데 머리 뽑았는데, 자, 머리가 총입니다, 여러분. 딱 총대로 뽑히네요. 약간 엄청 강해 보이는 리볼버 같고, 그냥 이대로 꽂, 육 인치 피규어들 손에 쥐어주면 짱 큰 리볼버가 되겠는데요. 음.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목의 요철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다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서 베이스. 자, 베이스는 <coughs> 이런 길다란 육각형 베이스를 쓰고 있는데, 어, 재질은 보시다시피 반투명, 투명은 아니고 반투명이고, 이렇게 이중으로 프레임을 나눠놔서 상당히 고급진 느낌을 주네요. 안 내려! 내려 빨리! 네, 그래서 잠시만요. 초점이, 초점이 됐다. 베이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 그리고 확실히 굿스마일 일반 경품 피규어들과 좀 다르다 느껴지는 게, 이 발이 뜨는 부분에 투명한 파츠 있잖아요. 이걸 클리어 파츠로 해줬네요. 보통 이제 경품 피규어들은 이쪽에 검은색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이제 베이스랑 딱 동화된 느낌인데, 이 친구는 딱 투명을 써줬네요. 음, 그래서 그냥 베이스에 맞게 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겠네요. 그쵸. 상당히 빡빡하니까 살짝 맞춰가면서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됐다. 자, 조립을 다 했는데 짜잔, 요렇게 아주 멋들어진 이누이 쥬조 피규어가 등장합니다. 이게 살짝 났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리자면은, 자, 일단 이 시리즈에서 가장 눈여겨보고 싶었던 점이 뭐냐면은 과연 경품 피규어랑 차이가 있을 것인가 라는 점. 근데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어디서 그 차이가 오냐면은 조형적인 부분은 요즘 하도 잘 나와서 솔직히 조형은 모르겠어요. 조형은 모르겠는데 전체적인 퀄리티, 이제 전체적인 퀄리티라고 하면 당연히 마감 문제가 있겠죠? 마감 문제 쪽에서도 거의 이상이 없고 확실히 약간 저렴한 굿스마일 피규어? 라는 느낌이 확 오네요. 그러니까 엄청 고퀄은 아니지만 준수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 게다가 깔끔한, 얘가 사만 원대 피규어거든요. 그 사만 원대 피규어 치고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피규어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디테일 챗은 보고 오신 다음에 바로 장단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자, 피규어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디테일 살펴보고 오셨는데요. 바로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저가형 고퀄리티 피규어란 말에 맞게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물론 굿스마일 컴퍼니나 알타처럼 몇십만원의 고가 라인의 퀄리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 경품 피규어들과 비교를 했을 때 상당히 높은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뭐 조형적인 부분도 그러겠지만 마감의 퀄리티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이제 경품 피규어들 같은 경우에는 사출 라인, 이제 퍼팅 라인이라고도 하고 사출 라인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부분의 마감이 굉장히 아쉬울 때도 있고, 특히나 피브이씨 그대로의 굉장히 싸구려틱한 느낌이 있는데 이 친구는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굿스마일 컴퍼니의 어, 비싼 피규어 중에서 못 나온 피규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가격 대비 상당히 만족스러운 퀄리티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걸 첫 번째 장점을 뽑았고, 두 번째 장점, 굉장히 역동적인 포즈가 마음에 듭니다. 이 포즈가 아마 애니메이션 티저 이미지였나? 그 포스터 이미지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때 당시에 포즈가 좀 다른 캐릭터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크게 와닿진 않았는데 실제품을 바꿔보니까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게다가 하드보일드라는 주제에 맞게 굉장히 역동적이고 남자다운 강인함이 보이는 포즈라서 이걸 두 번째 장점으로 뽑아봤습니다. 자, 반대로 단점에 대해 얘기해보자면은 이거는 뭐 이 친구의 단점이겠죠. 이 피규어의 단점보단 캐릭터의 단점인데 어, 상당히 밋밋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 특히나 코트랑 바지랑 다 같은 색깔인데 코트 쪽, 특히 코트 쪽에 뭐 웨더링이나 명암도색 같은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상당히 밋밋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색감 자체도 전체적으로 밋밋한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큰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팝업퍼레이드에서 여태까지 발매했던 피규어들을 살펴보면 굉장히 화려하거나 귀여운 피규어가 많은데 이 친구는 에스에프 하드보일드, 남자다운 피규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뭔가 화려한 맛은 없는, 하지만 묵직한 맛이 있는 그런 피규어라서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 있겠다 해서 이걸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다른 말로 하면 뭐다? 이거 외엔 단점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상당히 만족하는 시리즈였고, 어, 기회가 된다면 이제 또 발매되는 피규어 중에 또 구매하고 싶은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도 줄줄이 구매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탁 드는 그런 피규어였습니다. 자, 총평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경품 피규어 살 돈으로 일, 이만 원만 더 보태면 너도 가질 수 있다. 무엇을? 저가형 고퀄리티 피규어를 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디자인이 독특해서 그렇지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잘 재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친구는 제가 평생 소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피규어였어요. 네, 그래서 오늘 리뷰 굉장히 즐거웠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알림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coughs> 요즘 제가 생방 때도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가지고 아마 리뷰를 보시다가 중간중간 목소리가 이상해지거나 발음이 뭉개지는 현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어, 저도 빨리 몸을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게 약도 잘 먹고 하는데 쉽게 낫진 않네요. 네, 항상 겨울마다 이렇게 목이 나가지고 아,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꼭 조심하시고 추운데 따뜻한 겨울 보내실 수 있는 저희 시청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발음이 꼬이네요. 아, 창피해. 막 혀 엄청 짧게 나오네. <laughs> 자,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자, 마지막은 캐릭터 얼굴 클로즈업. 어, 안 보여. 그럼 들면 되죠. 크, 멋있죠?